안녕, 여러분. 나는 꼬리명주나비를 찾고 있어요. 내 친구 꼬리명주나비가 점점 사라져서 안 보인대요. 우리 함께 꼬리명주나비를 찾으러 가볼까요? 그런데 꼬리명주나비는 어디에 있을까요? 누가 알려주세요. 꼬리명주나비는 긴 꼬리에 예쁜 날개를 가졌어요. 수컷은 흰 날개를, 암컷은 검은 날개를 가졌어요. 하늘하늘 나는 모습이 정말 예쁘네요. 나비 애벌레들은 좋아하는 식물만 먹고 살아요. 꼬리명주나비 애벌레는 쥐방울 덩쿨을 먹는답니다. 중랑천에 쥐방울 덩쿨이 잔뜩 있네요. 이곳은 꼬리명주나비가 살 수 있도록 쥐방울 덩쿨을 심어 관리하고 있어요. 꼬리명주나비를 찾았어요. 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짝을 찾아 짝짓기를 하고 있네요. 배 끝을 대고 짝짓기를 한답니다. 짝짓기를 끝낸 암컷은 알을 낳아요. 꼬리명주나비 암컷은 한 번에 다섯 개에서 육십 개의 알을 낳는데요. 나뭇가지나 잎에다가 알을 낳아요. 알이 구슬처럼 참 예쁘네요. 알에서 깨어난 꼬리명주나비 애벌레예요. 검은색에 노란색 뿔이 뾰족뾰족 많이 달려있네요. 참 귀엽게 생겼지요?
귀여운 애벌레도 화가 나면 무섭답니다. 위협을 느끼면 뿔이 나와서 고약한 냄새를 풍겨요. 애벌레가 쥐방울 덩쿨 잎을 열심히 먹고 있어요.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똥도 많이 쌌네요. 애벌레는 다섯 번의 허물을 벗으며 무럭무럭 자란답니다. 그리고 마침내 번데기가 되지요. 다 큰 애벌레는 나뭇가지 잎 뒤에 번데기를 만들고 나비가 되기를 기다려요. 번데기 색깔이 점점 변하고 있어요. 곧 나비가 나올 것 같아요. 드디어 번데기에서 나비가 나왔네요. 날개를 말리고 있어요. 천적들의 공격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어른이 된 꼬리명주나비는 십 일 정도 살아간대요. 이제 짝을 찾아 날아가겠네요. 꼬리명주나비야, 또 만나.